안녕하십니까.
차가 입고가 됐는데요. 앞에 경고장이라고 지금 주차 딱지 옆에 있지 않습니까?
뭐 아파트 단지에 이런 경고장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잘 떨어지지도 않고.
아, 아니, 안 벗겨집니다. 일단.
예.
예, 안 벗겨지는데 이걸 어떻게 쉽게 벗기는 건지 한번 실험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뜨거운 물을 붓고 한번 해보고 안 될 경우에는 카브레타 청소하는 휘발성인데요. 어, throttle body 네, 카브레타 클리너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뜨거운 물입니다. 뜨거운 물. 뜨거운 다 차. 아, 이제 뜨거운 물입니다. 이렇게 부어가지고요. 이렇게 부어서. 네. 아, 뜨거운 물로 해도 이게 잘 벗겨집니다. 이렇게.
아, 그러네요.
예. 요 커터칼이죠. 이게 많이 우리 저희들이 이제 쓰시는 일반적으로 문구점에서 사는 커터칼. 커터칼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 날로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하실 때는 항상 유리에 스크래치 안 나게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그렇죠. 스크래치가 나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 뜨거운 물로도 이렇게 완벽하게, 예, 완벽하게 벗겨집니다.
예. 아. 네, 깨끗하게 제거가 됐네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제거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예. 예.
아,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